뜻 먹고 마음 먹고 마음 먹고 뜻 먹은 대로 소원.
나오네. 웃고 있어도 뭐가 나? 내 눈물이 난다. 이게 이제 감정 노동자의 비행입니다. 그래서 정답입니다.
무엇이 중요한데?
무엇이 중요한데? 아, 이야, 축하합니다. 네, 이것은
노엘지역 아동센터 신명애 귀하께서는 문화원 발전 및 지역 문화예술 창달에 이바지한 공이 크므로 제사십칠 회 문화의 날 및 제십일 회 문화원의 날을 맞이하여 이 패를 드립니다. 이천팔 년 시월 십구일 울산광역시장 송철호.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시장님께서도 상표와 함께 남구원안의 부원장님이시죠. 축하드립니다. 네, 박수 부탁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 네, 늘 애써주신 이하 소중한 내용은 앞과 같습니다. 축하드릴 내용은 앞과 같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예, 큰 박수 축하해 주시고요. 고맙겠습니다.
수준 높고 격조 있는 문화의 힘이 우리 시의 앞날을 견인할 수 있고 울산의 위상을 더 높일 수 있다고 믿습니다.
제실 대 회장으로 역임하시면서 지역문화 창달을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하였으며 구군 문화원의 위상 정립에 공헌하였으므로 그 업적을 기리기 위해 이 패를 드립니다. 네, 우리 대분의 우리 문화원장님께서 마음을 담아서 이렇게 강문태 원장님께 전달해 주시고 색다른 시도에 커팅해 주시고 여러분들께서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 네, 제사십칠 회 문화의 날 및 제십일 회 문화원의 날을 기념하면서 예배 네, 우리 울산 태화 아리랑입니다. 아, 정말.